제가 최근에 미라클 모닝을 하고 있는데요. 제가 말하는 미라클 모닝의 기준은 7시입니다. 저는 살면서 단 한 번도 이렇게 일찍 일어나야 된다라고 이렇게 다짐을 해본 적이 없던 사람이었어요. 저도 그렇고 저희 가족도 그렇고 좀 태생적으로 올빼미형이라서 새벽 3시까지 온 가족이 다 깨있고 막 그런 스타일이라 해야 되나? 그런 환경에서 자랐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희 어린 시절을 통틀어 봐도 저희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생까지 아침에 7시에 잠든 건 있어도 7시에 일어나겠다 이렇게 마음먹어 본 적 없었거든요. 워낙 이제 늦게 자고 그러니 일찍 일어나면 수면이 부족해지면서 저는 좀 잠을 적게 자면은 위가 엄청 꼬이는 느낌이 나요. 그래서 이거는 잠만 넉넉히 자면은 그럴 일이 없었기 때문에 잠은 충분히 항상 자야지 해서 한 7시, 전 최소한 8시간은 자는 것 같아요. 잠 되게 많이 자거든요. 근데 요즘에 최근 들어서 든 생각이 내가 하고 싶은 걸 하려면 내 잠은 내가 컨트롤해야지 이런 생각이 좀 드는 거예요. 지금 시작한 지는 이제 거의 한 달이 다 되어 가는데요. 처음 며칠은 진짜 <laughs> 솔직히 너무 힘들었어요. 근데 이게 계속 하다 보면은 이제 관성이 붙어서 이렇게 떼글떼글떼글 굴러가게 되더라고요. 지금은 그런 단계에는 오게 된 것 같아요. 근데 제가 하고 싶은 게 엄청 대단한 건 아니고요. 그냥 자아실현? 이 정도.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그거를 이제 실천하겠다라는 것 자체의 의미는 내가 모든 일에 1순위를 그거한테 이제 주겠다 이런 의미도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뿌듯함도 있고 나름대로의 말로 표현 못할 만족감도 있고요.
하루가 더 길어지다 보니까 좀 알찬 느낌도 있어요. 한 10시만 되면 배가 엄청 고파요. 저 원래 아침을 전혀 아예 챙겨 먹지 않는 스타일인데 그렇게 배가 고플 수가 없더라고요. 그리고 또 제가 놀란 게 저는 항상 9시 40분에서 50분 정도를 타겟으로 이제 회사에 가려고 하는데 저희 집에서 회사까지 저는 보통 한 50분 정도, 저는 50분 정도 잡고 가거든요. 그래서 항상 8시 한 50분에서 9시 사이에 항상 나갔단 말이에요. 물론 그때도 지하철에 사람은 많았지만 7시에 지하철은 사람이 훨씬 많아요. 8시 50분에서 9시 사이에 타면은 앉아갈 수는 있는데 이렇게 7시쯤에 7시 좀 넘어서 나가면 못 앉아갈 때도 있어요. 그래서 아, 진짜 세상에는 나보다 훨씬 많이 열심히 사는 사람들이 많구나 라고 생각이 드는 요즘입니다. 이 제품을 제가 한 5병은 쓴 것 같아요. 지금도 다 써갖고 이만큼밖에 안 남았거든요. 오늘은 이렇게 흰색 바람막이에 후드 그리고 바지입니다. 이 바지는 좀 잘못 사갖고 엄청 커요. 이렇게 완전 접어 입어야 돼요. 그리고 가방은 제가 작년에 사서 정말 정말 좋아하는 백팩이에요. 제가 직접 이렇게 코바늘로 키링까지 떠줬거든요. 기다려.
포인트 정보를 입력해 주세요.
언니 왔어! 이거는 다이소에서 산 가방이거든요. 장바구니. 그래서 여기다가 접어서 넣어줍니다. 그리고 항상 가방에다가 넣고 다녀요. 이렇게 쏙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이 똑딱이를 닫아서 가방에다가 다시 넣어줄 거예요. 달래는 할인하는 상품으로 샀어요. 제가 달래장을 진짜 너무 좋아해서. 제가 너무 좋아하는 고소한 유부초밥. 이거는 다른 유부초밥이랑 좀 다르게 새콤한 식초 맛이 안 나요. 참기름 베이스라서. 오늘은 이거 반을 해서, 이걸 다 해서 반은 보관해놓고요. 반은 우동이랑 같이 먹을 거예요. 그릇이 근데 그릇이 안 보인단 말이죠. 아니 뚜껑만 보이지 왜? 집에 뚜껑만 한가득이에요. 그릇은 안 보이고. 찾았다. 요 그릇 여기다가 보관해야지. 아니 진짜 묘한 게 이 그릇은 또 이번에 뚜껑이 없어요. 아 진짜 신기하네. 유부초밥의 핵심은 밥의 양을 잘 맞추는 것. 밥을 잘 쪼개는 것. 요거는 랩을 싸서 보관을 할 거예요. 요렇게. 이렇게 다소곳하게 앉아있어.
어디 봐. 뭐야, 목이 <laughs> 180도 꺾이는데? 파 한 조각을 우동에 넣어줄 거예요. 의자를 조금 더 큰 걸 사던가 해야겠어요. 느낌 왔어? 무슨 느낌 왔어? <laughs> 느낌 왔어? 아니, 뭐야, 뭐야, 뭐야. 쌀아. 쌀. 쌀아. 산책 갈까? 대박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쌀아. 아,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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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아, 자, 기다리세요. 슬링백을 메고 갈 건데요. 우리 쌀이가 사람 많은 데를 좀 무서워해서 사람 많은 데는 가방에 넣고요. 좀 사람 없는 공원 가서는 내려놓겠습니다. 3년차 직장인으로서 요즘은 삶을 다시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어릴 때는 내가 대단하고 특별한 사람인 줄 알았지만 사회에 나와보니 작은 톱니바퀴더라고요.
내려가자. 옳지.
매일 반복되는 일상이 그런 느낌을 더 크게 만드는 것 같아요. 남들은 다 그러고 산다는데 저는 그런 게 견디기가 힘들더라고요. 앞으로 30년은커녕 5년도 더 할 자신도 없고요.
아이, 잘한다.
그래서 요즘에는 미라클 모닝처럼 나를 위한 시간을 가지려고 하고 있어요. 내가 뭘 잘하는지, 뭘 할 때 행복한지 탐구하고 있습니다.
왜? 갑자기 왜 뛰어?
그러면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